네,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everyone. 오늘은 2019년 11월 29일 드디어 금요일 아침입니다. Friday morning. Happy Friday, everyone. 자, 오늘 준비한 소식 중에 나눌 얘기는 완전 사이다 뉴스입니다. 일본 소식인데요. 일본산 맥주의 지난달 대한민국 수출량 드디어 0, 빵, 0을 기록했습니다. 뭐 일본 불매운동이 계속 진행되면서 생긴 여파인데 이 내용은 일본 재무성이 공개하는 무역 통계 자료에서 확인된 내용이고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지난 10년 동안 일본산 맥주 수입 1위 국가 대한민국이었다고 하는데 이 불매운동 때문에 지금 일본 주류업계에 큰 타격을 주고 있다, 이런 분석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술을 많이 마셨냐면 지난 7월에 그 일본이 수출 규제를 취하고 우리가 이제 불매운동 하기 전까지만 해도 매달 400만에서 800만 리터씩 일본 맥주를 마셨는데 금액으로 치면 이게 한 월 32억 원 이상이라고 해요. 근데 이런 수출이 시작된 1999년 이후 20년 4개월 만에 처음으로 수출량이 0이 됐다. 이런 소식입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어 표현이에요. Deal a blow. 자, deal someone a blow 하면은 여기서 이제 a blow 하면은 한 방이죠. 그 마누 디방고의 Big Blow라는 펑크 song도 있는데 왜 얘기하는 거지? 아무튼 이 한 방을 나눠준 거예요. deal 해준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한 방을 먹이다, 큰 충격을 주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을 때 deal 누구누구 a blow, a big blow. 아, 저 친구 내가 한 대 먹이고 싶어요. I wanna deal him a blow. 그건 그 나라에 아주 큰 충격을 줄 겁니다. It would deal a blow to that country. 자, deal someone a big blow. Blow 하면은 충격을 주다. 우리가 한 방을 먹이다 하는 거죠. 네, 오늘 아침에 보니까 우리 굿모닝 뉴스의 weekly guest죠. 금요일의 남자 우리 김영롱 기자님이 제 유튜브 구독을 해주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우리 굿모닝 뉴스 채널이랑 제 채널 말고 우리 김영롱 롱앵커님의 유튜브 채널도 여기 올려놨으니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안녕.